오십 년 된 레트로 케이블카를 타고 오데사의 가을바다를 보러 갑니다. 흑해의 청록빛 파도소리 함께 들어볼까요? 오데사 해변 중 가장 유명한 오트라다 해변. 그 첫 관문인 모리타니안 아치를 지나는데 따뜻한 남극의 모래성 느낌이 나네요. 오트라다 해변으로 가려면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운행 중인 산악 케이블카를 타야 합니다. 거의 오십 년 전 그대로인 케이블카라는데 무섭고도 떨리네요. 드디어 도착. 원초적인 색감의 케이블카가 바삐 움직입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실패. 이번엔 기필코. 으쌰!
와우. 어우, 무서워라. 와. 올라갑니다. 슝슝. 오. Hello. Hi. 마디마디를 지날 때마다 <laughs> 정말 무서운 소음이. 냥.
와우, 너무 멋있어요. 하지만 바다로의 광경은 아주 끝내줍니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내려갑니다. 우와. 이야, 멋있네요. 옆으로는 사실 산책로도 있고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떨어져도 그래도 이게 아주 view가 한눈에 보입니다. 짜잔. 오, 무서워. 줄지어가는 곤돌라의 모습도 보이죠? 저는 거의 다 도착했네요. 아, 잘 내려야 될 텐데. <laughs> 잘 내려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아우, 네, 잘 내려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그래도 아까 출발할 때보다는 속도가 좀 느려져서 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노크를 풀고 안 눌러. 으차, 오. 잘 가. 잘 가, 나의. 아직도 덩실덩실 되는 거. 이걸 즐기는 건, 어, 관광객인 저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들 신나 보이는 표정에. 자, 다음 것 도착. 해변의 냥이 냥냥냥냥. 안녕.
누구냐 난. Eye contact. 해변 양이들은 여유롭네요. 그렇게 저는 오트라다 해변에 왔습니다. 비록 해수욕 시즌은 끝났지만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죠? 흑해가 주는 정말 그 특유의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흑해 해변을 즐기는 건 비단 저뿐만이 아니었죠. 흑해를 파노라마로 보기 위해 부두를 따라 걸어가 봅니다. 이제 흑해 파도 소리를 잠시 감상해 볼까요? 진한 청록빛 바다색이 묘하게 가을과 잘 어우러지고 파도 소리가 가을 정취를 더하네요.
오트라다의 상징인 옐로우스톤, 저 위에서 바다를 바라봐도 좋고 해변에 아늑한 그늘을 만들어주기도 하죠. 오트라다 해변으로부터 북쪽으로 쭉 걸어오다 보면 곳곳에 볼거리도 많고 탁 트인 해변에 기분까지 상쾌해질 거예요. 일상의 스트레스를 씻어내줄 흑해의 파도 소리 들으러 오데사 여행 어떠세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낭만적인 하루 되세요.